평생 놀고 먹을 수 있다고요? 와, 정말 꿈 같은 이야기입니다. 한번 알아볼까요?
딱 1억 5천만 정말 열심히 모으고요. 그 뒤로 버는 돈은 딱 다 써버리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부자남매 여러분. 갑자기 이게 무슨 소리냐? 갑자기 왜 1억 5천만 모으고 그 뒤로 돈을 다 써버리냐? 무슨 논리로 갑자기 다 써야 되냐? 이런 얘기를 하시는데, 제가 최근에 그 처제의 포트폴리오, 그러니까 자산에 대해서, 그 다음에 투자에 대해서 얘기하다가 재미난 사실을 발견합니다. 이거를 시뮬레이션도 많이 해봤는데요. 오늘 얘기는 아주 충격적입니다. 그러면 1억 5천만 모으면 뭐 다 써도 되냐? 네. 자산이 너무너무 커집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시청하시고 한번 제미나이의 시뮬레이션을 다 같이 한번 돌려보세요. 그러면 너무너무 재밌습니다. 그리고 충격입니다. 그 내용이 뭔지 한번 다 같이 한번 볼게요. 20대, 30대, 40대, 50대, 60대 다 포함되는 얘기입니다. 자기는 항상 타임라인이 있기 때문에 그 누구든지 지금 20대든 30대든 40대든 어쨌든 종잣돈을 모아야 됩니다. 얼마라고요? 네, 1억 5천을 모아야 된다. 근데 이런 얘기를 합니다. 아니, 요즘 20, 30대에 돈을 모으기 너무 힘듭니다. 그래서 1억 5천이 어딨냐? 그래서 뭐 지금 1,000만 원도 없는데 무슨 뭐 돈을 모아서 1억 5천이 있냐? 이렇게 생각하시면 답이 없습니다. 그죠? 1,000만 원도 못 모으는데 무슨 답이 있겠습니까? 그러면 간단합니다. 1억 5천을 모으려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이 생각부터 진행을 해야 되겠죠. 그러면 제일 간단합니다. 역으로 가시면 돼요. 자, 1억 5천이라는 돈은 굉장히 큰 돈이죠. 첫 번째는 뭘 해야 되냐? 100만 원부터 모아야 됩니다. 월급, 장사 수입만으로 불안한 미래에 제가 10억 가까이 수익을 낼 때까지 이 방법을 배워가시면 여러분도 자산을 늘려가는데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100만 원이 모았죠? 간단하죠? 100만 원을 모아서 또 생활 속에 절약해서 1000만 원을 모아야 됩니다. 그리고 1000만 원이 모였다면 1억을 향해서 초집중하셔야 돼요. 1억이 굉장히 큰 의미를 두는데요. 1억까지, 제 경험은 1억까지 버는 게 굉장히 에너지가 많이 듭니다. 근데 1억이 지나면요, 희한하게 힘이 덜 들어요. 2억이 가는 구간에. 이상합니다. 자, 그 얘기를 좀 더 자세히 해볼거든요. 어쨌든 지금은 1억 5천에 대한 얘기를 하기 때문에 100만 원부터 그리고 1000만 원, 그 다음에 1억을 향해서 초집중해서 모아야 됩니다. 그래서 1억 5천이 모아지면 그때 어떻게 해야 되냐 이 얘기를 할 거거든요. 20대든 30대든 40대든 50대든 물론 다 세월이 흐르기 때문에 노후 준비 그리고 young and rich 모든 게 가능합니다. 자, 이 플랜대로 가면 백만장자가 되는 게 너무 쉽습니다. 너무너무 쉬워요. 제가 시뮬레이션 돌려보다가 너무 놀랬거든요. 그걸 제가 이거를 한번 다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돈의 중력 이론을 좀 설명하겠습니다. 일단 1억을 모으고 1억 5천을 모으면 돈이 중력을 가지는 것 같아요. 중력은 뭐예요? 네, 밑으로 끌어당기는 거죠. 그래서 그 돈이 중력이 생겨서 실제 금리를 봐도 그렇죠. 이자가 낮죠. 1억이 생기면 5%만 먹어도 50만 원이 불어납니다. 자동으로. 내가 노동을 안 해도. 그래서 어떻습니까? 돈은 중력을 가진다. 희한하죠. 돈이 있는 사람이 더 붙죠. 가난한 사람은 계속 가난해서 돈이 더 나가고 이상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때까지 돈이 중력이 생기는 그 단위가 1억에서 1억 5천은 돼야 된다. 그러면 돈의 중력이 붙어서 그 돈이, 제 경험입니다. 어떻게 되냐? 1억에서 2억 가는 구간이 100%가 아니다. 에너지를 제가 1억까지는 100%를 썼다고 하면 70% 줄어듭니다. 70 정도 쓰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2억이 되면 3억이 되고 4억이 되고 이런 순서로 가는 게 아니라 1, 2, 4, 8, 12 막 이런 식으로 가는 것 같아요, 지금. 그래서 제가 15, 이번 연도에 20억을 생각하는 게 돈의 중력이 붙고 1 더하기 1, 2 더하기 이렇게 가는 게 아닙니다. 왜? 우리는 제가 저번에 얘기한 복리에 대한 개념을 이해한다라면 이 말이 어떤 말인지 아시게 돼요. 그래서 전편인 부자만 알고 가난한 사람 모르는 거에 대해서 복리를 제일 1번으로 하거든요. 그 영상을 꼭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복리를 이해해야 됩니다. 그래야 이 돈이 중력이 붙어서 이렇게 늘어나는 것들을 이해하게 됩니다. 아시겠죠? 1억, 1억 5천 굉장히 의미가 있는 돈입니다. 이 돈을 모을 때까지는 초집중하셔야 됩니다. 생활 속에 아끼고 절약하고 나가는 돈이 없나, 그리고 내가 뭔가 사이드로 할 수 있어서 조금이나마 더 생기는 돈이 있을까 하고 이런 고민들을 하고, 이 돈이 있어야지만 의미 있는 돈이기 때문에 이때부터 게임이 시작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 돈을 모으면 이제 어떻게 하면 우리가 백만장자가 되고 완벽한 노후가 되냐, 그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그런데 일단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저는 미국에 투자를 하는데요. 왜 미국에 투자를 하냐면 제 논리입니다. 미국이 앞으로 제가 늙어 죽을 때까지 50년 동안은 패권이 미국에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미국 기업에 투자하는 겁니다. 만약 중국이나 인도, 나는 안 돼. 미국은 10년에 망할 것 같고 잘못될 것 같아 라고 생각한다면 미국 기업에 투자를 하면 안 됩니다. 제 논리는 미국이 앞으로도 50년 내 늙어 죽을 때까지는, 그때 잘 모르겠어요. 그때까지 뭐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으나 지금의 제 생각은 미국의 패권이 50년 동안 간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미국 회사가 지구에서 최고다. 특히 S&P 500, 1위부터 500은 지구에서 제일 좋은 회사 1위부터 500개 기업에 투자한다. 그러면 어때요? 리스크가 사실은 없습니다. 제 생각은요. 처제가 곧 40살이 되는데요. 1억 5천을 S&P 500에 투자하는 장기 투자 시뮬레이션을 얘기할 건데요. 여러분들도 각자의 나이에 맞게 다 이렇게 계산을 하면 됩니다. 20대든 30대든. S&P 500은 뭐냐면 말 그대로 지구에서 제일 잘 나가는 기업 500개에 통째로 투자합니다. 그리고 제가 시뮬레이션 돌린 거는 VOO 뱅가드 그룹에서 하는 건데요. 1억 5천은 10년 동안 투자했을 때 시뮬레이션입니다. 그래서 과거 데이터로 다 나오는데요. 얘를 되게 보수적으로 다 잡더라고요. 좋은 것도 있고 불장이 됐을 때도 좋은 것도 있고 그 다음에 나쁠 때도 있기 때문에 그 중간값을 잡아서 AI가 보통 보수적으로 잡더라고요. 그래서 1억 5천이 그러면 어떻게 되냐? 5년 후에 2억 4,100만 원이 됩니다. 꽤나 괜찮은 수입이죠. 그리고 10년 후에 3억 8,900만 원이 됩니다. 근데 만약에 너무너무 시장이 좋아서 14%의 수익을 기록한다면 10년 뒤에 5억 6,500만 원, 5억 5,600만 원이라는 돈으로 불어납니다. 이제 복리의 마법이 이제부터 시작되는 거죠. 이때부터 뒤로 갈수록 어마어마해지니까 잘 보세요. 그리고 15년이 지나면 6억 2,600만 원이 됩니다. 50살이죠. 55세죠. 만약에 처제로 생각하면 괜찮습니다. 그죠? 그리고 20년 되면 10억 800만 원이 됩니다. 그리고 엄청난 돈이 생기는 겁니다. 그러면 자기가 지금 1억 5천을 넣고 이 월급 받는 거 다 쓰고도 어때요? 지금 이 돈이 20년 후 60살이 될 때 10억이라는 말도 안 되는 돈이 생기는 겁니다. 너무 쉽죠? 지구에서 제일 잘 나가는 기업에 마음 편안하게 투자하고, 노후자금? 네, 준비할 필요 없습니다. 자기 노동 수입 번 거 다 쓰면 돼요. 1억 5천이 있다라고 시작하면. 근데 그게 안 된다면 20대라면 1억 5천을 만들려고 1억을 만들려고 최선을 다 해야겠죠. 그게 5년이 걸리든 10년이 걸리든 30살에 시작할 수도 있고 40살에 시작할 수도 있고 50살에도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더 장기적으로 시간을 가졌을 때 30년 뒤에 어떻게 되냐 한번 보겠습니다. 30년 뒤 보수적으로 보수익이 한 7%로 잡은 것 같아요. 그리고 공격적 시나리오가 있죠. 그리고 배당금이 나오는데 1.3%가 나오는데 어마어마합니다. 그리고 배당금을 사용했을 때, 인출했을 때는 26억이라는 돈이 엄청 생기고요. 그리고 배당금이 3,400만 원이 나옵니다. 그래서 월로 나오면 200만 원, 300만 원 되죠. 엄청나죠. 근데 배당금을 나오는 걸 나는 노동을 할 수 있어. 왜냐하면 40살이기 때문에 60살, 은퇴하면 65살까지도 일하잖아요. 그럼 30년이니까 만약에 70까지, 5년 하고 25년까지 일했다 쳐도 어떻습니까? 배당금이 엄청납니다. 자산은 어때요? 엄청나게 불어났죠. 38억 5천만 원까지 늘어납니다. 배당은요? 5천만 원 나옵니다. 그래서 월에 300, 400만 원 나옵니다. 어떻습니까? 노인이 300, 400만 원, 그리고 재산은 38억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너무 대단하지 않습니까? 자기가 나이가 70인데 이만큼 재산 있고 월에 나오니까 어때요? 슈퍼 리치의 할아버지 할머니입니다. 너무 여유롭죠. 자식들한테 손 벌릴 필요도 없고 눈치 볼 필요도 없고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살면 됩니다. 근데 100세 인생이니까 어때요? 30년이 더 있다. 그래서 제가 또 그러면 원금을 다 쓰고 죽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26억 제일 보수적으로 잡아서 매년 1억을 쓴다 해도 죽을 때까지도 불가능하대요. 자, 70살에 은퇴해가지고 내가 1년에 1억씩 쓴다. 연봉 1억씩 쓰는데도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왜냐하면 바로 자산의 증식이랑 복리 때문에요. 이게 7%이기 때문에 불가능하답니다. 26억에 7% 계산해보세요. 내가 1억 써도 어떻습니까? 대충 계산해도 더 그렇죠? 7%로 해도. 그래서 10년 뒤에 또 자산은 더 44억 원으로 늘어나고요. 또 20년이 지나면 79억으로 오히려 자산이 증식을 한답니다. 와, 이거 너무 놀랍지 않나요? 26억에 4% 아주 적게 4%만 받아도 1억 4천만 원입니다. 그러니까 어때요? 매년 1억 원을 써도 4천만 원이 더 남게 돼요. 그래서 30년이 아니라 50년 이상 혹은 영구적으로 자산을 유지할 수 있는 매우 안전한 계획이랍니다. 제미나이가. 너무너무 놀랐습니다. 이 1억 5천이 이렇게 크게 벌어지거든요. 이게 복리의 마법입니다. 여러분을 위한 최종 요약. 1억 원을 쓰면 자산이 줄어들기는커녕 계속 늘어납니다. 자녀에게 수십억을 물려줄 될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우리 자녀들 고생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은 너무 넓고 아름답고 즐길 게 많고 너무 즐거운 일이 많습니다. 이거 다 맨날 일한다고 노동에 갇혀서 일 안 했으면 좋겠어요. 이 아름다운 세상을 막 즐기고 살았으면 좋겠거든요. 세상을 너무 막 편하게 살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자녀들이, 저는 가난하고 힘들었고 엄청난 노동을 했기 때문에 그 시간에 자기 발전을 하고 더 가치 있는 일들을 하고 그런 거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먼저 이 자산을 늘리는 것들을 교육을 할 거고 금융교육을 시킬 겁니다. 자녀들한테는. 저는 이런 교육을 못 받았습니다, 사실. 그리고 나이를 늦게 해서 이걸 깨달았거든요. 여하튼 더 이 돈을 쓰려면 1억 5천만 원 이상 써야 되고 막 여행, 기부, 소비 점진적으로 더 써야지만 이 돈이 줄어든다고 합니다. 와, 어떻습니까? 너무 꿈 같은 얘기죠. 근데 이 꿈 같은 얘기가 어디서 시작하냐? 결국은 내 1억, 내 1억 5천에서, 그리고 그 돈이 복리로 나갔을 때, 그러면 그 돈이 모으면 실제적으로 은퇴하실 때까지 월급 다 쓰세요, 그냥. 그래도 이렇게 부자가 된다.
그 전에 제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20대에 엄청난 일들을 많이 하고 직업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게요. 제가 안 해본 일이 없습니다. 특히 이제 제일 기억에 남는 거는요, 산업 현장, 막노동이죠. 어릴 때는 노가다 많이 했습니다. 건설 현장에 가가지고 그 방마다 1층에서 15층 아파트가 있으면 이 문고리 있죠. 문고리를 가득 들고 가요. 그거를 방마다 이렇게 드라이브로 해가지고 막 나사받는 거. 그리고 철거 현장에 큰 케이블 막 수거해가고. 근데 그런 것도 그때 당시에 보면 한 7만원, 8만원 정도 된 것 같아요. 하루 그렇게 열심히 일하고. 그리고 또 다른 데는 새벽 일찍 일어나서 5시 반에 일어나서 그 소개소로 갑니다. 그러면 그 봉고차에 타가지고 오늘 인력이 이제 어디로 배치된다. 그러면 그 인력 사무소에서 8,000원인가 9,000원 떼가요. 한 8만원에서. 근데 제가 일하다가 도망간 적이 한 번도 없는데 한 번은 도망간 적이 있습니다. 이렇게 공사 현장에서 이렇게 방음으로 쓰는 쇠들이 있어요. 큰 철판 같은 거. 그게 이제 노후되면 녹이 스는데 그 재생을 해야 돼요. 그래서 그라인더 같은 걸로 윙 갈아서 그 녹을 없애는 작업이더라고요, 가니까. 근데 귀마개를 하고도 윙 소리를 내면서 그 철판을 가는데요. 너무 소름 돋고 그거를 1시간, 2시간 하니까요.
정신이 나갈 것 같은데 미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안 되겠다. 이거는 돈이고 나발이고 도망가야겠다고 도망간 적이 있습니다. 와, 그건 진짜 제가 소리에 좀 예민하거든요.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그리고 이제 김포에서 서울에 올라와가지고 김포에 있는 친구 집에서 잠깐 얹혀 살 때, 저녁에 이제 새벽에 나가서 이제 하고, 저녁에 돌아오면 옷이 이제 갈아입을 곳이 없으니까 막 흙먼지가 이런 게 많이 묻어요. 그 20대 초반에가 흙먼지가 가득 묻어 있는 상태에서 이제 집에 오려고 버스를 타려고 하면, 버스를 가끔씩 타려고 하면 또 괜찮은 여자분들이 한 분씩 있어요. 그러면 눈이 마주치면 왠지 그렇게 제가 그때 쑥스럽고 부끄러웠습니다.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그러면서 차에 타서는 다시 생각을 하죠. 아니야, 젊어서 땀 흘리는 건 멋있는 일이야 하고 스스로 <laughs> 또 격려하면서 그렇게 또 일을 하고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식당 일을 했습니다. 식당 서빙을 했었는데요. 소고기집에서 제가 막 불판 닦고, 이제 무거운 철판이 한식집이니까 무거운 철판이 나르기 힘드니까 남자들이 필요해요. 그래서 남자들이 그 큰 판, 음식을 올리는 그 판을 날라주고, 그리고 숯불 피우고, 제가 또 고기 불판들 뒤로 가가지고 다 닦고, 세제 빠뜨린 거 기계가 있어요. 닦는 기계 거기 넣어서 막 식당 알바. 그리고 자그마한 카페인데 술도 팔고 하는 곳에서 뭐 제가 술 안주도 만들고요. 그리고 서빙도 하고 뭐 저는 막 여러 가지 같이 했습니다. 그리고 예전에는 로바다야끼라고 일식집 비슷한 게 있었는데요. 거기서도 뭐 엄청 무거워요. 그 판이. 왜냐하면 안주가 수십 개가 나가기 때문에 거기서 바쁜 날은 막 땀이 뻘뻘 나죠. 여하튼 그런 서빙들, 그리고 공장도 많습니다. 모터 만드는 공장, 화학 만드는 공장, 식품 만드는 공장. 이 얘기하면요, 시간이 엄청 길어지고요. 그리고 제가 또 정신병원에서 정신병자들 관리사로, 왜냐하면 이 제가 약 먹는 거 체크하고 그리고 정신병에 어떤 액팅을 해요. 그래서 간호사들 옆에 항상 관리사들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키가 좀 크고 등치가 있다 보니까 그 일을 제가 또 병원에서도 일을 했고, 그리고 학원 애들 통근 운영도 하고, 그리고 영업도 하고요. 이때 야간 모텔 인포도 이때도 했었는데 제가 쓰리잡 했습니다. 이 얘기도 제가 다음에 좀 깊이 있게 <laughs> 얘기할게요. 이 얘기를 하자면 한도 끝도 없어서. 그리고 기타 등등 또 여러 개가 많아요. 지금 생각나는 게 그 정도인데, 그리고 장사, 뭐 돈가스집 하다가 또 뭐 잘못되고, 그리고 사업도 이제 크게 한번 벌쳤다가 큰 시련이 와서 제가 힘들었었고요. 그리고 또 장사를 하고, 인생이 저는 롤러코스터입니다. 제가 안 해본 일이 거의 없고요. 막 오르락 내리락. 지금은 굉장히 안정되고 평화로운데요. 어린 시절은 정말 치열하게 살았습니다. 제가 30살 넘어서는요, 쓰리잡, 포잡, 마치 경주마처럼 앞만 달리고, 제가 왜 이걸 얘기를 하냐면, 이때 제가 이런 이론들을 좀 더 일찍 알았으면 훨씬 더 괜찮아졌을 겁니다. 근데 이때 몰라요. 저는 이때 그냥 오로지 내가 돈을 어떻게 벌까, 내 몸이 녹아내리더라도 돈을 어떻게 벌까, 거기에 초점 맞춰가지고 이런 재테크나 이런 계산들을 하나도 안 하고 그냥 돈 버는 데만 막 집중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얘기를 하고 20대, 30대, 40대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뭘 해야 되냐면 악착같이 지금 하셔가지고 어쨌든 시드머니, 이 돈을 모아야 된다. 그 말을 하려고 하는 거거든요. 노동을 엄청 했습니다. 시간과 돈을 바꾸는 노동, 육체 노동을 엄청 했기 때문에 저는 노동, 너무 고생 많이 했어요. 그래서 노동을 좀 안 하고 이렇게 이 그림처럼 룰루랄라 놀면서 돈이 나오면 얼마나 행복하겠습니까? 그걸 이제 만들어 나가자고 지금 이 긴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제 고생 얘기는 또 다음에 또 하고 여기까지 하고 이제.
그리고 이건 제 뇌피셜이 아닙니다. 꼭 한번 다 제미나이를 이용해서 자기의 미래를 다 시뮬레이션 한번 해보십시오. 그리고 어떻게 하면 내가 지금 다들 돈이 없지 않습니까? 1억, 1억 5천, 20대든 30대든 40대든 50대든 우리는 오래 살아야 돼요. 그러면 1억, 1억 5천을 어떻게 만드실 건가에 대해서 집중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 돈이 생기면 아주 편안하게, 물론 더 공부를 하면 개별 투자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방법도 있다. 이건 다 내 생각이 아니다. 그래서 꼭 넣어서 과거가 그랬기 때문에 다 데이터 기반이에요. 과거의 데이터 기반으로 이 시뮬레이션을 해준다. 물론 이 장밋빛 인생이 이렇게 안 될 수도 있어요. 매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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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면 좋을 때도 있고 안 좋을 때도 있습니다. 근데 길게 보면 결국은 평균치란 게 나와요. 평균치가 나오고 역대도 그렇게 했다. 그래서 저 계산은 보수적으로 잡았는데도 저 정도다. 그걸 믿으셔야 됩니다. 저는 어때요? 미국이 패권을 50년 가져간다고 믿기 때문에 미국 회사에 투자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꼭 다들 공부를 한번 해보셔서 꼭 자기 인생에 대입을 해서 내가 꼭 시뮬레이션 한 번씩 다 해보는 거를 추천합니다. 그래서 2026년도에는 다 이 계산을 각자 개입을 시켜 보셔서 젊은 청년들도 부자, 그리고 노후 자금, 그리고 내 노후를 전혀 신경을 안 써도 될 만큼 부자가 될 수 있으니까요. 이것을 다 한 번씩 넣어 가지고 계산을 해봐서 우리는 노동에서 자유를 얻고 더 가치 있는 일을 할 수 있게끔 다 자기들 각자 나름 설계하고 이런 것들을 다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